이번 시간에는 보리의 탁월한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다른 곡류와 비교했을 때 보리의 특수한 영양성분. 일. 글루칸 베타글루칸 장 건강 혈당 조절. 보리는 귀리와 함께 곡물 중 베타글루칸 함량이 가장 높은 식품. 수용성 식이섬유로 물을 흡수하여 장에서 젤처럼 변하면서 혈당 조절과 콜레스테롤 감소에 도움, 장내 유익균 증가, 변비 예방, 장 건강 개선. 이. 폴리코사놀 콜레스테롤 개선 혈액순환. 보리는 폴리코사놀 함량이 높은 곡물 중 하나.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 감소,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 증가, 혈액순환 개선, 동맥경화 예방 효과. 삼. 감마 아미노뷰티르산 신경 안정 혈압 조절. 보리는 감마 아미노뷰티르산을 포함하여 신경 안정 및 혈압 조절에 도움, 스트레스 완화, 수면 개선, 혈압 감소 효과. 사. 페룰산 강력한 항산화 작용. 보리는 페룰산이 풍부하여 활성산소 제거, 피부 노화 방지 효과, 면역력 증진, 항염 작용, 혈관 건강 유지. 보리의 주요 효능. 일. 장 건강 개선 변비 예방. 보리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내 유익균 증식을 돕고 원활한 배변 활동을 도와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심혈관 건강. 베타글루칸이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동맥경화, 심장병 등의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삼. 혈당 조절 당뇨 예방. 당의 흡수를 천천히 진행시켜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당뇨 예방 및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에게 좋은 곡물입니다. 사. 체중 조절 다이어트 효과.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어 과식을 방지하고 다이어트 식단에 적합합니다. 칼로리가 낮고 영양소가 풍부해 건강한 체중 감량을 돕습니다. 오. 면역력 강화 항산화 작용. 비타민 비군, 셀레늄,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세포 손상 방지 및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 육. 골다공증 예방 뼈 건강. 칼슘, 마그네슘, 인 등의 미네랄이 풍부하여 뼈 건강 유지에 기여합니다. 특히 어린이 성장기, 갱년기 여성에게 좋습니다. 보리 섭취 방법. 보리밥, 쌀과 함께 밥을 지어 먹으면 식이섬유 섭취 증가, 보리차, 이뇨작용과 소화 촉진에 도움, 보리가루, 베이킹, 수프 등의 활용. 이번 시간에는 보리의 탁월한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